요번에 의대생 어머니 아버님들이 하신 게 그거잖아요. 의대생 부모님들이 이번에 굉장히 훌륭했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기다려줬다고요. 아이들을 기다려줬잖아요. 아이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애가 끓고 저희 채널에 오시고 저희 모임에 나오셔서 울분을 토하시는 분 있죠. 하지만 그럴지언정 자기 자녀 앞에 가서는 안 했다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지금까지 건전하게 잘 버틴 거지. 만약에 너 의대 왜 그만뒀니? 너 앞길이 창창한데 너 왜 전공의 그만뒀니? 이런 식으로 몰아붙였으면은 지금 의대생 전공의들 자살한다는 기사들이 얼마나 많이 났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기사를 봤을 거예요. 만약에 부모님들이 제가 볼 때 지금 1년을 같이 안 기다려주셨다면 아이들은 벌써 자살했다고. 근데 그게 아니고 성인으로서 기다려주고 어쨌든 너는 의대를 갔으니 네가 알아서 하겠지 하고 기다려줬으니까 지금 아무런 문제 없이 지금까지 온 거죠. 맞아요. 그 인생의 실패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요번에 제가 제일 걱정됐던 것들 중에도 하나는 뭐냐면은 의대에 간 사람들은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좌절은 있었겠지만 그래도 나름 성공의 길을 걸어온 사람들이란 말이죠. 물론 뭐 재수를 하고 삼수를 했던 그런 이 좌절은 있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본인들이 목표를 이루면서 왔던 사람들인데 그 목표 속에 그 끝이 되게 허무했다 잖아요. 그리고 지금 막 주저앉는 느낌이었다는 거지. 그 주저앉는 느낌들을 이번에 잘 견디고 오는 것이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보냈던 경험과 기회들이 나중에는 괜찮아질 거다. 어제 배장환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도 그거잖아요. 오늘 잊지 말아라. 오늘을 잊지 말고 10년 뒤에 20년 뒤에 다시 일어났을 때 우리가 선배로서 도와줘야 된다. 그걸 못해서 내가 미안하다라고 한 게 제가 이해한 건 그랬어요. 제가 이해한 배장환 선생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가 잊으면 안 되고 예전에 우리가 잊어서 미안하다. 근데 지금이라도 나도 할 수 있는 걸 하겠다. 여러분들도 지금을 잊지 말고 할 수 있는 것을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5년 후에 10년 후에 다시 의료개혁 같은 이 거지 같은 제2의 윤석열, 제3의 윤석열, 김건희가 나타나더라도 우리는 얘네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싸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잊지 말자. 이게 제가 들었던 메시지인데. 그래서 김근태 의원도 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똑똑하고 여러분들이 엘리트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회를 이끌어가야 된다. 결국에는 뭐예요? 정치하라는 얘기예요.
이 사회의 리더가 돼야 된다고. 잊지 말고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지금 이 사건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권리청원처럼 뭐라도 해놔야 된다고. 우리가 겪으면서 느꼈던 것들을 잘 정리를 해놓고 다시는 똑같은 과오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죠. 그렇게 하려면 뭐 해야 됩니까? 저 새끼들은요, 관료 새끼들은 뭐 할 거냐? 한다니까요, 이제. 야, 요번에 조졌는데 안 조져졌네. 다음번에 어떻게 조져야 될까? 이거 고민할 겁니다. 요번에 의료 갈등 기획하면서 저 새끼들은 노조를 가서 공부를 해왔어요. 야, 노조 저거 파업했을 때 어떻게 때려잡아야 되느냐? 이걸 공부해왔다고. 얘네들은 요번에 뭐 할 것 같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다음번에는 내가 지지 않으리. 나는 파업이라고 생각하고 들이댔는데 사직을 했네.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 지금부터 짜고 있을 거라고요. 저들은 패배했거든. 패배하고 이를 갈고 있는데 승리를 하고도 지금 내가 한 행동과 이것을 잘 정리를 못하니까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사들의 미래는 좀 암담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배장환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의료가 쭉 늘어나는 거는 돈으로 받쳐주고 의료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적었을 때 이야기고, 돈으로 받쳐주지 못하고 의료를 활용하는 사람이 많아질 때 지금 이거는 이제 국가의 딜레마로 간다. 그래서 돈은 더 내지만은 좋은 질의 의료를 받기는 쉽지는 않을 거다. 의사가 먹고 살기 힘들면은 우리는 치료를 받겠냐는 거죠. 여러분들이요, 짜장면집이 먹고 살기 힘들어요. 그럼 우리 짜장면을 못 먹는 겁니다. 짜장면을 만들면은 맨날 망해요. 그러면은 우리는 짜장면을 먹을 수 없는 세상에서 사는 겁니다. 의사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의사들의 권위가 낮아지고 의사들이 누릴 수 있는 게 낮아지면요, 우리는 의료 혜택을 못 받는 나라로 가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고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를 해주십시오. 어떻게 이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는데 누군가는 깃발을 들 거고요. 누군가는 깃발을 꽂을 거예요. 그러면은 깃발을 들고 꽂을 때 여러분들이 옆에서 받쳐줄 수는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 누군가가 들어줬으면 좋겠다. 누군가가 들어줬으면. 아니에요. 여러분이 드셔야 됩니다. 의사분들이 드셔야 의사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간호사가 들잖아요. 그럼 간호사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니, 그거 하나 썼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바로광장님이나 이주영 선생님이나 다 지금 뭐 정신 쪽에 일하고 계신 분들이 윤석열은 왜 계엄을 선포했는가 뭐 이런 거 논문 하나 쓰셨으면 좋겠네. <laughs> 바람입니다. 이거 면담을 해야 쓰지, 대화를 해봐야 쓰지. 함부로 진찰하면 안 되잖아요. 원격 진료라고 그럴걸? 아, 진짜. <laughs> 누군가는 어떤 사태로 인해서 라이징 하는 거죠. 제가 시민단체도 좀 해보고 하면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제가 나서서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나서서 여러분 제가 깃발 꽂을게요 그러면은요 웃기고 있네요. <laughs> 사실은 제가 나서겠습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요 안에 몇 명 안 되는 요 안에서는 아유 귀엽네 이렇게 해줄 수 있어도 밖으로 나가면 저 새끼 뭐냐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저는 누군가가 어떠한 것을 할 때 도와줄 수는 있어도 제가 깃발 꽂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의사 중에도 출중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정치적인 그 역량들도 충분하십니다. 저보다 말씀 잘하시는 의사분들도 있고요. 저보다 행동력이 뛰어나신 의사분들도 있고 재력은 당연히 있으시고 그러면 이제 누군가는 깃발을 한번 꽂으셔야지. 언제까지 의협에만 의존하실 겁니까? 직업단체로서의 의협은 필요하죠. 정치단체로서의 의협은 안 됩니다. 그게 한계예요. 정치단체로서 의협은 어렵습니다. 그 한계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의협을 통해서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겠다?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이권을 위한 그런 단체를 만들겠다 하면은 그걸 가야죠. 예. 이건 너무 급하게 보지 마십시오. 지금 보수 정체성을 확보할 시기가 맞는데 적당한 리더를 지금 보실 필요는 없어요. 천천히 <laughs> 노리는 거야 지맘이죠. 예, 노리는 거야 지맘인데 될 수 있는 거와 없는 거를 빨리빨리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판단력이 없는 거죠. 대선 앞두고 나타나면 안 되고 지금부터 천천히 뭔가의 뜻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천천히 내 주변부터 탄탄하게 만드셔야 돼요. 안철수가 각성은 했지만 안타까운 거는 지금 안철수 주변에 사람이 없죠. 사람입니다. 사람. 그러니까 정치는요, 세력을 모으는 거고 사람을 모으는 거예요. 딴 게 아닙니다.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정리해 줄 사람이 필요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그 생각에 동의하는 리더가 필요하고요. 그 리더를 도와줄 전략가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행동대장이 필요하고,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각 지역에 또 그런 사람들을 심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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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화시키고 퍼뜨리고 조직화시키고 퍼뜨리고. <laughs> 맞습니다. 중복된 구독자들을 손오공 분신술 부리듯이 하니까 지금 문제가 큰 거죠. 예, 아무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보수의 문제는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그 정체성을 주장하고 나올 수 있는 리더는 누구인가? 예, 그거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분들 중에 나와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도박판에 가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야, 여기서 호구가 누구지? 라고 했을 때 호구가 없어. 그럼 누가 호구예요? 나예요, 나. 야, 이 판에서 보니까 리더가 없네? 그럼 누굽니까? 나예요, 나.